마지막 가겠습니다. 하나, 둘.
예! 자, 우린 지금 어디에 가나요?
남양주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갑니다.
갑니다. 맛있는 거 먹으러.
고기!
고기.
아웃백은 어디 있을까?
아웃백은 어디 있을까요? <laughs> 개신남. <laughs> 똥꼬발랄하다. 사람이 매우 많아요.
불경기라더니.
불경기라더니 불경기 없다.
길을 잃었어요.
길을 잃었어요. 너무 커요. 오! 정원, 정원?
오! 오.
오, 분위기 있다.
우와. 야.
야외 정원처럼, 야외 마당처럼.
왜 Space One이지?
그러게.
Space A, Space One.
검색. 이응? 이응? 리을? 아, 나 지금 순간 아울렛 생각하고 얘기하고 팀이라고?
어,
너무하는데?
86분 뒤.
야. 아, 그렇네.
어,
차 마실 수 있게. 제 침 뱉어.
어,
<laughs> 분수 침 뱉어.
오.
오.
어, 진짜 꽃이야?
진짜 꽃인 것 같아.
오, 음.
진짜지? 거기 사봐. 모과, 모과. 이거 모과.
뭐가? 한라봉?
한라봉?
뭐가?
모과.
한라봉?
모과, 모과. 거기 앉아있는 거였네. <laughs> 몽키.
왕키. 여기도 뭐 있는데?
여긴 또 뭐야? 뭐지? <laughs> 인형. 문어 인형 있어. 저 밑에 봐.
문어가 은근 많아.
<laughs>
뭐요?
귀여워. 너무 예뻐.
컬렛이 담겨 있어요. 사탕,
진짜 사탕 가게는 행복이다, 그지?
캔디. 음.
보기만 해도 좋다. 어머, 이 트리 인형 봐봐. 얘 좀 무섭게 생겼는데? 무섭게 생겼지?
꿈에 나오겠다. 아우.
<laughs> 초록괴물. 정정 안녕. 저 이거 퍼플 세트로 주시고요.
스테이크는 어느 걸로 준비해드릴까요? 고기 어떻게 하시겠어요? 파스타는 어느 걸로 준비해드릴까요? 스프는 양송이랑 콘스프 중에 두 건 어느 걸로 하시겠어요? 한 잔씩 준비해드릴게요. 에이든 오렌지 망고, 아사이베리 레몬.
시작은 빵이죠.
시작은 빵이죠.
아, 먹자. 아새우. <laughs> 우음바. 썰어보아라.
잘 못 썰겠어.
비벼보아라. <laughs>
오, 나름 잘 썰었어.
오, 오, 오. 오. 자, 편지야.
오! 난 아무것도 없는데.
1년 만에 편지야. <laughs>
이러고 있어야 돼, 계속?
심심하면 봐도 돼. 찢어. 빠른 속도로 읽고 계시군요.
사무실 책상에다 꼭 붙여놔야겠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빈티지 캔버스. 아, 이게 이거네.
아까 그게 그건가?
70 빈티지 캔버스인데 이 색깔 보면.
잘 맞았으면 좋겠다.
부족한 건 채워주고, 허물은 덮어주고, 좋은 것은 말해주고, 뛰어난 것은 인정해주기 위해 나는.
여기 아름다운 두 사람의 모습처럼.
아름다운 약속으로 믿음의 가정 이루리. 사랑 안에 서로 하나 되어 모든 것을
고생했다.